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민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잠깐만, 엔지, 엔지 나왔네.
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뉴비입니다. 스킨이 바뀌었지만요.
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 바로 라이벌에서 현질한 사람들 vs 노현질 사람들인데요. 캐릭터를, 캐릭터가 현질되어 있다고 해서 그건 아니고요. 그냥 여기 라이벌에서 현질한 얘들인데요. 유키, 보라탱,
다들
유키. 야, 얼마나 glitch, 얼마나 너 거기 아니야. 이상한 짓 하지 마라, 너희들. 오토는 저격해 못해.
녹방 새 거임.
오토 안 써.
제발, 얘들아.
우리 오토 안 써.
제발, 인간적으로.
야, 마유라!
응?
너도 오토 키지 마라.
응?
너도 오토 키지 마.
오죠 꺼요?
내가 왜, 나 무과금인데!
전질러잖아.
그래도 너희 현질러잖아.
오토 꺼?
뭘, 야, 야, 삼 대 이인데!
어, 오토 꺼. 왜 불만 있어?
잖아.
니가, 니가 찐짜매. 니가 찐짜매.
정검한테 죽다니. 이런 젠장. 블레이드건한테 죽다니.
어, 이런 된장을 해? 나 걸려!
블레이드건이다. 아니 잠깐만.
암살.
야, 나 렉 오백 핑이야! 야, 나 렉 오백 핑이야!
오백? 아니 오토 없이 어떻게 끼는 거지?
아니, 나, 나 왜 이러지? 핑?
그냥 총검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나, 나 시끄러워지면 안 돼서 말수 좀 적여줄 수 있다.
응.
야, 총검한테 죽은 거 진짜 멘탈 터지는데? 총검한테 죽은 거는?
조금, 난 총검한테 안 죽은 거였을걸?
이런 거는 뭐 그냥 방패로 싹 막아주면 되죠.
나한테 죽.
이런 거를 누가 못 막고.
진짜 나 이미 하고 싶어.
아, 총검을 주고. 이제?
아, 아니네.
아니네. 나, 나 그거 없어.
없어? 이게 없다고?
어. 나 구급상자 사려고 모으고 있거든.
야!
아, 진짜 저,
근데 진짜,
아우, 렉 걸려, 잠시만.
아, 렉 걸려.
약간 렉 걸리는데? 아, 뭐야, 핑
마요,
렉 걸려!
겁나 좋네? 잠시만, 핑 겁나 좋은데? 뭐지? 나 왜, 왜 렉 걸렸던 거지?
핑이! 아니, 야, 핑이! 야, 핑이! 핑이, 아니, 아니, 핑이 좋은데도 이거 뭔가 이상해.
그러니까 나 핑 팔십칠이야.
야, 진짜 오토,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반승이.
총검에 또 질문이. 아니, 총검이 뭔데? 원래 쓰레기 무기 아니었어, 그거?
블레이드건이라고 라이벌에서 제일 쓰레기인 무기.
근데 제일 좋은 무기가 돼버렸어.
라이벌에서 제일 쓰레기인 무기야.
지금 제일 좋은 무기가 돼버렸어, 갑자기.
그리고 제일 쓰레기인 무기는 거야. 안, 아, 진짜 짜증난다.
아, 그래?
제일 안 좋은 무기였던 것.
나 이거 해볼래.
아, 안 되겠지? 아, 순간적으로 본능적으로 저격수총 쓸 뻔했어.
너, 너네 오토 쓰고 있는 거지?
본능적으로 저격수총 쓸 뻔했어.
아, 잠만!
야, 그렇다. 할지, 진짜.
뭐야?
강유씨, 너 렉 걸리는데, 지금.
어, 위에 있네?
너무 이상해.
뭐야, 이거?
아니야.
강유씨 목소리도 끊겨.
아니야, 핑이.
야, 기다려보쇼. 지금 강유씨 키, 저, 인터넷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그냥 인터넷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우리 싹 다 이상한데?
이 정도면 와파, 와파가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거 왜 이러지?
강유씨 좀 하고 있어. 하- 내가 좀 하고 있어.
아, 진짜.
야, 야, 솔직히 강유리, 아니, 마유리 건들지 마라.
뭐, 잠깐만. 어, 대신 너는 그대로
아, 진짜.
뭐, 뭐야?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사거리가 이 정도야? 블레이드건? 사거리가 이 정도였어?
오케이, 나 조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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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핑 다시 오, 좋아졌다.
이상한 짓 하지 마.
<laughs>
아, 오케이. 야, 이거 나쁘지 않아.
아, 뺑, 뺑 싫어.
이거 나쁘지 않아.
맹룡! 오케이.
아, 대형교차로 골랐는데. 아, 이러면은 이거 뭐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해야지.
애기 이게
잘못 골랐다. 야, 맹룡이가 이걸, 이걸 쓸 수밖에 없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냐고. 뭐 하는 거야?
맹룡은 이걸 쓸 수밖에 없어.
야, 기다려봐. 야, 나 공격하지 말아봐. 나 이거 블루투스 잡고 있어.
난 핑크
진짜. 어,
핑이 왜 이래?
맹룡은 알피지가 최고지. 야, 잠시만.
사실,
뉴비 빨피. 근데 medikit 쓸 것 같아. 민누나 뭐해? 민누나 뭐해?
내,
아, 나 블루투스 연결한 거 기다리라고.
민누나?
아, 몰라. 그냥 블루투스 안 쓸래.
아, 진짜 좀 뭐냐고.
뭐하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피가 너무 풀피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